사랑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일꾼이 된 것이 자신의 능력이 아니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잘 아시듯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일꾼이 된 것은 그에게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박해하였던 사람, 그런 바울에게 예수님께서 빛으로 찾아오셨고 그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변화시켜 주셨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모든 죄인들 가운데서 그 죄인 중에도 괴수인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셨으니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와 같다, 나의 진짜됨을, 나의 어떠함을 깊이 안다면 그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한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들 중에 가장 작다. 모든 성도들과 일일이 비교해봐도 그 중에서 그들 역시 작은 자이지만 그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자가 바로 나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꾼됨을, 성도됨을 기억하는 사람은 내가 가장 작은 자임을, 내 경험도 내 지식도 내 신앙도 결코 옳지 않고 내가 가장 작은 자임을 아는 겸손함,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아는 자들에게서 드러나는 반응. 내가 옳지 않음을 알기에, 내가 가장 작음을 알기에 그에게서 또 다시 나타나는 반응 또 한 가지가 있으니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가장 작고 이런 죄인 중에 괴수와도 같은 나를 일꾼되게 하신 그 그리스도의 풍성함, 나를 품으시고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그리스도의 풍성함, 오직 주님만이 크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할 줄 아는 겸손한 성도의 자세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사도 바울의 인생을 이렇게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박해하고 예수님을 박해했던 사람을 가장 지극히 작은 자고 내가 박해했던 그 예수님이 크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으로 그의 인생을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방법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데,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라. 경륜이라는 말은 경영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영원하신 분, 처음이 되시고 끝이 되신 하나님이시기에, 온 우주 만물을 경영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 속에 살아가는 작은 점과 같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얼마든지 경영하실 수 있는 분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경영의 방법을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이다. 하나님 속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은 그 하나님의 경영의 방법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의 경영의 방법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다른 경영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세상의 질서입니다. 세상은 지극히 작은 자가 살아갈 수 없어요. 살아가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어야 되고 자격이 있어야 되고 누려야 한다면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실패하고 사라져야만 하는 것이 이 세상이 말하는 질서입니다. 경영 방법. 그런데 이 세상과 하나님의 경영의 방법은 완전히 달라요. 하나님은 지극히 작은 우리를, 능력 없는 우리, 비록 화려하지 않아도 때로는 누릴 수 있는 조건, 조건과 환경이 없어도 저와 여러분을 풍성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 이것이 성도를 영광스럽게, 그의 삶을 영광스럽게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경영 방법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드러내게 하셨다, 드러내게 하려 하셨다라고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그 하나님의 경영 방법이 무엇인지를 미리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성도도 하나님의 그 경영의 방법을 미리 알고 있는 성도도 이제 세상을 향해서 이방인에게 그 빛을, 그 경영의 방법을 드러내게 하려 하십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셨다.
교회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내가 지극히 가장 작은 자임을 알고 그저 우리는 그리스도의 풍성하신 능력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임을 내 능력으로 살아가야 된다 말하는 이 세상에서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우리를 인도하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보일 수 있는 것. 이것이 가장 영광스러운 성도의 삶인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반드시 교회로 부름받았기에 저와 여러분이 마땅히 살아가야 할 경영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안에서 예정하신 대로 된 것이라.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영광을 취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내신 예수님. 영광을 위하여 영광을 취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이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들의 머리를 십자가로 깨 부수신, 그래서 승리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담대함과 확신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내시고 세상의 삶의 방식으로부터 구별되시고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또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라 구별하셨기에 저와 여러분도 그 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다르게 반드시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속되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사단 마귀가 그냥 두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경영 방법을 알고 그 경영의 방법을 세상에 빛으로 비추려고 하면 어두운 악한 권세들이 더 우리를 박해하려 하겠죠. 환난이 올 겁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간다 말하는데 여기 일꾼이라는 헬라어 단어를 그대로 직역하면 먼지를 뚫고 가는 사람이에요. 먼지를 뒤집어 쓰고 먼지를 뚫고 살아가야 할 만큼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것은 수많은 먼지와도 같은 삶의 환난을 뚫고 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나의 환난이 너에게 영광이다.
기억하십시오. 성도가 성도로 살아가는 것, 구별된 자임을 알고 구별되어 살아가는 것, 세상의 질서가 아니라 우리를 구별하신 하나님의 질서로 살아가는 것, 성도가 성도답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성도의 영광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도가 성도답게 살아가는 것, 구별되어서 구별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성도의 영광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우리에게 주신 겸손의 주제라는 것을 늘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고, 주님, 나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나는 옳지 않습니다. 나는 그저 이런 나도 품으시는 풍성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라고 고백하고, 이 세상에서 이런 나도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드러내며 살아가는 가장 영광스러운 성도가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예정하신 대로 반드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